앞에 거에서 뒤에 걸 빼서 그 값이 가장 큰 자연수가 되려고 한다면요. 되도록 큰 수에서 되도록 작은 수를 빼줘야 가장 큰이 될 거고요. 자연수에서 자연수를 빼줘야 자연수가 되겠죠. 자, 우선 이제 근호를 벗길 수 있어야 자연수가 되는데 이 빼기나 더하기 같은 경우에는 따로 할 수가 없거든요. 그러니까 이 통째로 계산한 결과가 제곱수가 돼야 됩니다. 루트 속에 있는 60-m이 제곱수가 돼야 돼요. 자연수 m을 빼서 근처 제곱수가 되는 걸 찾아봐요. 그 중에서 제일 큰 거. 60보다 작은 제곱수. 88에 64는 안 되죠? 77에 49가 제일 커요. 그러면 m은 60에서 49를 뺀 거니까 11이 되겠네요. 그 다음에 루트 이게 곱해진 거죠? 곱해진 거는 이제 분석을 소인수분해해서 해봅니다. 8n은 4 곱하기 2n이니까 4는 나갈 수 있고 이제 2 곱하기 n만 밖으로 탈출하면 되는데요. 그러면 이 n이 2가 하나 있고 네모 제곱꼴이면 되겠죠? 그럼 2가 두 개 돼서 탈출, 네모도 혼자 탈출할 수 있게 되죠. 그 중에서 제일 작은 거여야 되니까 1, 즉 2 혼자만 탈출시켜주는 숫자 n은 2 곱하기 1의 제곱 2면 되겠어요. 그래서 그 계산 결과는 안 물어봤고요. M하고 n 구했으면 두 개 더하면 되네요. M 더하기 n은 11 더하기 2, 13. 만약 이것의 값을 물었다면 루트 49 빼기 2 루트 2 곱하기 2 이렇게 돼서 7 빼기 여기 값이 2 밖으로 나가니까 4, 3 값이 자연수가 되는 거 맞죠?